타인의 판단과 예수님의 판단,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면 본능적으로 판단합니다. 아, 저 사람 어떻구나, 저렇겠구나, 이러죠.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나도 늘 다른 사람들로부터 판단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새로 만나면 나도 그를 판단하지만 그도 나를 판단하는 것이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늘 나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 좀 찌면 <laughs> 살이 쪘다고 하고, 빠지면 빠졌다고 하고, 얘기 안 해도 되는데 꼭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새 옷을 사 입거나 머리 모양을 바꾸면 아, 이쁘다, 잘 어울린다 그러기도 하고, 또 좀 까칠한 사람들은 별로다고 <laughs> 너한테 잘 안 어울린다고 하고 그러죠. 근데 사람들은 내 외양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은 안 할 수 있지만 내 성격이 좋은지 나쁜지 그런 것도 판단해요. 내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이런 것도 판단을 합니다. 또 직장에서 동료들이 내가 정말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인지 그냥 게으르고 농땡이 치는지 동료들도 판단하고 상사도 판단하고 다 판단을 하지요. 내가 실력이 있는지 실력이 없는지 판단합니다. 실력이 있을 때는 야, 너 실력 있어 이렇게 하지만 실력이 없을 때 너 실력 없어 임마 그러지는 않지만 아유, 저 실력 없지 이렇게 판단을 다 하는 거죠. 내가 허풍만 치는 사람인지 늘 진심을 말하는 사람인지 내 주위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은 서로서로 판단하고 또 판단합니다. 특히 담임 목사는 늘 성도들의 판단을 받습니다. 설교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을 받습니다. 그지요? 여러분 안에 있을 거예요, 다. 목회자로서 훌륭하고 존경할 만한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지 늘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들끼리도 마찬가지죠. 다른 분들에 의해 판단을 받습니다. 한번 주위를 돌아보세요. 그분들이 다 여러분들을 판단하고 있는 <laughs> 사람들이에요. 네.
자, 이렇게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판단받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고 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사실 남에게 판단받는 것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예민하게 반응하지요. 누가 한마디 하면 그거를 곱씹고 곱씹고 묵상하고 묵상하고 그래서 기분이 한껏 좋아지기도 할 수 있지만 괜히 속상해지고 또 속상해지고 그런 경우도 많아요. 칭찬을 해주면 기분 좋지요. 그렇지요? 네. 만족하기도 하고 아, 내가 이렇구나 하면서 행복감에 젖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늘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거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긴장을 하게 된단 말이죠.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읽었는데 한국인의 행복지수가 굉장히 낮잖아요. 그죠? 여러분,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는 1등이에요. 그렇게 전 세계에서 최고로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 나는 행복합니다 하는 의식은 1등이요. 근데 우리같이 잘 사는 나라인데도 우리는 국민들이 나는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거의 꼴찌에 가 있거든요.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집단 문화예요. 한국인들만이 가진 이 집단 문화. 다 한다는데 나 혼자 난 못해 이렇게 <laughs> 너무 어렵죠. 다 가자고 하는데 나는 안 갈 거예요. 이걸 못하는 거예요. 그죠? 2차 가자, 3차 가자 그러는데 아, 나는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그 말을 못하고 억지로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비슷한 걸 수 있지만 타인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늘 비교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남의 모습과 내 모습을 항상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것이 내 거보다 항상 좋아 보인다고 느끼는 거지. 다른 사람이 입은 옷이 더 좋고 다른 사람들이 가진 물건이 내 거보다 더 좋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자꾸. 우리 속담에도 남의 떡이 어때 보여요? 커 보여요. 남의 떡이 커 보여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대표 기도를 하면 아우, 저 권사님이 나보다 대표 기도를 훨씬 더 잘해. <laughs> 아, 나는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되지? 나 왜 이렇게 기도가 은혜롭지가 않지? 이런 생각에 자꾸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자꾸 남과 나를 비교하고 지나치게 다른 사람을 의식하다 보니 행복하지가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도 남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칭찬을 받는다면 물론 기분이 좋겠지요. 그러나 그럴 경우도 자칫 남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그래, 나는 참 괜찮아. 저 사람보다 훨씬 나아. 그러면서 우쭐거린다. 그러면 그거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비난의 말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해서 그걸 듣고 낙심하게 되고 상처를 입고 이렇게 하는 것도 신앙적으로 결코 도움이 되지 않지요. 오늘 그래서 남을 판단하는 일, 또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판단을 받는 이런 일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또 신앙이 성숙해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 나의 삶이나 나의 사역, 이것에 대해서 반드시 평가를 받는다. 누군가에게로부터 평가를 받는다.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요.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이걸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 1절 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예요? 충성이니라 그랬어요. 자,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땅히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여겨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이어갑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은 마땅히 내가 충성스럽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도록 요구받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으면 나는 충성스럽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주위 사람들에게 증명해 보일 것이 요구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군가에게는 충성스럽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찾고 계실까요? 하나님 나라에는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요? 하나님 나라에는 능력 있는 사람보다 충성스러운 사람이 필요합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습니다. 인기 많은 사람보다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재능을 가진 사람보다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습니다. 지식이 많고 똑똑한 사람보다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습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고 똑똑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약하더라도, 내가 많이 알지 못하더라도, 세상에서 알아주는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붙잡고 쓰시려고 하시면 하나님이 능력도 부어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성령의 은사도 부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시 묻습니다. 어떤 사람을 쓴다는 거예요? 바로 충성스러운 사람을 쓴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능력이 있고 똑똑하고 많이 알고 지식도 있고 사람이 인격도 훌륭하고 거기다가 충성스럽기까지 하면, 네, 거기다가 충성스럽기까지 하면 뭐 이건 금상첨화죠. 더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남들만큼 능력이 없어도, 내가 남들만큼 많이 알지 못해도 똑똑하지 않아도 충성스러운 종은 하나님께서 붙들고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아, 나는 저 사람보다 몰라. 나는 저 사람보다 말을 잘 못해. 나는 저 사람보다 일을 잘 해도 못해. 내가 저 사람보다 대표 기도를 하면 늘 저 사람이 훨씬 잘하는 거야. 이런 비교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화려한 언변을 가지고 능수능란하게 설교하는 것보다 저 말이 어눌하고 서툴어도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단위에서 진실로 말씀을 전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죠. 아멘? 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내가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 앞에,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일을 하나님 맡겨주신 이 일을 감당할 때 내가 충성할 수 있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이 충성을 누구에게 평가받아야 합니까? 이 충성을 누구에게 평가받아야 할까요? 혹시 다른 사람에게 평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알아주면 얼마나 좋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데 우리 성도들이, 교인들이 좀 알아줘야지 내가 할 맛이 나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자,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지요. 3절 상반절입니다. 3절, 본문 3절 상반절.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어떻다? 매우 작은 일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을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판단했는 줄 알아요? 네. 사도성도 부인하기도 하고요. 저 말도 잘 제대로 못한다고 하기도 하고요. 아주 모욕적인 그런 말을 많이 해댔어요, 사도 바울한테. 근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는 것을 어떻게 여긴다고요? 매우 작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뭐라고 평가를 하면 참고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는 말라는 말씀입니다. NIV라고 하는 영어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에게 받는 것에 대해서 나는 거의 신경을 안 씁니다. <laughs> 이렇게 말. 나는 거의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도 번역을 해놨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의 충고와 권면이 자신에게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것은 사실상 안전하진 않아요. 안전하지 않잖아요. 그들은 나를 사실과 다르게 평가할 수 있어요. 잘 모르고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 형편과 사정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러쿵저러쿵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사가 오진할 수 있잖아요. 그지요? 예. 그것처럼 사람들은 더더욱 자주 나에 대해서 잘못 말하고 잘못 평가해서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내가 내 삶을 결정하고 내 삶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절대로 중요하거나 결정적인 요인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들의 평가에 따라서 내 운명이 결정되지 않잖아요. 그들이 훌륭하다고 하면 내가 진짜 훌륭한 거고, 그들이 나를 막 욕하면 진짜 내가 그렇게 욕먹을 만큼 형편없는 인간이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에 좌우되지 말라는 겁니다. 아주 어느 정도, 아주 일부분 그들의 평가가 사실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 사실을 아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공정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평가하려고 해도 완전하게 나를 평가해낼 수 없습니다. 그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잘 알지 못하고 말할 수 있어요. 잘 알지도 못하고 칭찬할 수도 있고 잘 알지도 못하고 비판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평가는 아주 작은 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처럼 아주 거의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교만해지는 것도 옳지 않고, 사람들의 비난을 듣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상처받는 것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멘? 네. 그러면 내가 나를 평가하는 건 어떨까요? 스스로도 우리를 평가하잖아요. 그죠? 남들 신경 안 쓰고 자기가 자기를 평가하고 혼자서 누가 뭐라든지 나는 행복해, <laughs> 나는 만족해, 그래도 될까? 역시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자고요. 3절 하반절부터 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느니라. 바울은 자기도 자기를 판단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자신을 생각할 때 나는 자책할 게 없네. 내가 하나님 앞에 뭐 그렇게 크게 잘못한 게 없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런 것조차도 사실상은 아무 의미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기가 스스로 자책할 것이 없다고 판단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의롭다고 만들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의롭게 만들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 알았어요.
나 괜찮은 사람인데? 나 이만하면 썩 훌륭하지 않나? 아, 내가 이 정도 하면 됐지. 내가 누구보다 헌신적이고 열심이고 등등의 생각들은 단순히 자기 만족, 자기 행복에 불과한 것들이에요. 비록 자기에 대해 만족스러운 판단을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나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그건 내 판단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판단할 필요도 없어요. 스스로 자신을 대단하게 여기는 것도 하나님 앞에 의미 없고요. 또 스스로에게 실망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에게 언제 판단을 받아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를 판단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 바울이 바로 이렇게 말해요. 4절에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누구다? 주시니라. 예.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또 나 자신도 나를 스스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판단하실 유일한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고 영원한 심판자이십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보면 예수는 의로우신 재판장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은 정확합니다. 공정합니다. 의롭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심판은 믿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은 중요합니다. 나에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때까지 충성스럽게 살아가면 됩니다. 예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모든 충성을 다하면 됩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생각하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족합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판단을 받는 일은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올 때. 아시겠어요? 네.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다른 사람을 내가 판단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하는 걸 갖고 중요하게 여길 필요도 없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이 해주시는 평가가 진짜가 되는 거예요. 네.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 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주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아무도 판단할 필요가 없고 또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 내가 영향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동쪽에서 태양이 떠오르면 어둠에 묻혀있던 모든 것들이 선명하게 드러나듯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어둠에 감추어졌던 것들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위선자들의 위선이 드러날 것이고 형식적인 믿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마음속에 감추어졌던 이기적이고 세상적인 더럽고 악한 불의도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들이 알지 못했지만 내 마음속에 있던 주를 향한 사랑과 감사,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헌신했는지, 어떻게 주를 섬겼는지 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동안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기도 하고 모함을 받기도 했던 내 마음속에 간직한 그 아름다운 것, 주님 앞에 그리고 모든 사람 앞에 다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께서 하나님 앞에 큰 칭찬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주님이 오시기 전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 마칠 때까지 주님이 안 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유념해서 똑같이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21장 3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언제 주님 앞에 갈지 아니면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데 마음을 방탕하게 그냥 놓아버리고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삶이 무너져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혹은 생활의 염려로 우리의 마음이 둔해질 수 있어요. 여기 둔해진다는 말은 마음이 앞에 말씀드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생활의 염려, 방탕, 술 취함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짓눌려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짓눌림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주님 앞에 충성스러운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네, 살기가 어렵지요. 그리고 갑자기 주님이 오시거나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 삶은 다 끝나는 거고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런 방탕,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내 마음이 짓눌리지 않고 둔하여지지 않고 주님 앞에 서서 충성스러운 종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니까 구원을 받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사람 좋게 하려고 사세요? 하나님에게 좋게 하려고 사세요? 여러분, 사람 눈치 보면서 살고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 눈치 보면서 살고 있어요? 사람 기쁘게 하려고 살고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 기쁘게 하려고 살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기쁨을 얻으실래요? 사람들로부터 기쁨을 얻으실래요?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가 사람 눈치 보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사람의 판단에 좌지우지 흔들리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사람의 칭찬의 말에 흔들리고 비난의 말에 흔들리고 무너져 버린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주님의 눈치 보면서 살아요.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충성하면서 살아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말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저렇게 생각하고 있네? 뭐 잘못 알고 있네. 그냥 이 정도로만 <laughs> 생각하시고, 아, 나를 저렇게 대단하게 생각하고 있네. 주님, 사실 저 그렇지 않은데요. 네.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알겠죠? 네. 바울처럼 다른 사람의 말을 판단을 작은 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마지막에 판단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분 앞에 가서 칭찬받을 생각만 하자고요.
아멘.
네. 이 땅에서가 아니고 주님 앞에 칭찬받을 생각. 주님께서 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수고 많았다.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종아, 수고 많았어. 내가 다 알아. 그럼 되는 거예요. 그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아멘.
네, 그렇게 우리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